그 밤에 그밤사랑하는 사람들 품으로 그 밤에 그밤 지나간 추억의 따스 위로 그 밤에 그밤 어머니의 주름 그 사이로 그 밤에 그밤그 밤그밤그밤그 밤에 그 웃어야지 어, 어, 조명 좋네 깜짝이야. 어? 조명 좋아요? 어, 나 어떻게 잘 나와 어, 나 여기 유튜브 아니다. 깜짝이야. 어, 여기 아, 마음이... 어, 다 편집 다 해주니까? 잠깐. 아, 진짜? 어, 편집도 할줄 알아요? 응. 유튜브 유튜브 한 번도 안 봤어, 얘네? 민샤 엄마 친구들, 브라질 형. 아, 맞올어면돼요 뭐, 뭐 해달라고? 여기서. 뭐 <laughs> 무슨 영상이 있어? <laughs> 애기 놀아주는 거. 아, 진짜. 대박이다. 여기 전문적으로 하나 보네. 아, 전 이상한 것만 찍고 있어. 너무 무서워하니까 내가 나도 모르게 아니 이게 잘 터진대 음. 그래가지고 난 후기 엄청 많지 같이 아, 하니까 얼마? 진짜 몰라 이런 게 있는 줄도 음. 나야는 음. 이제 마지막이잖아 우리가 음. 음. 아니, 음. 아니 아무튼 끝일 거 아니야 있는데 이게 뭐야? 나 프로포절 때부터 <laughs> 은하 언니 여기 있었는데 은하 언니한테 한 마디 해줘. 옆에 이렇게 있는데. 뒤에 주문이 있는 그게 재밌는 거지. 거지. <laughs> 신랑신부다 했어야지. 아, 요못하잖 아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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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천장에 꺼져? 어, 어. 7개 딱 했다. 나 7개 딱 했다. 하나 더 들어? 8개? 아니, 저기 저기 있는 아니, 아니, 이따가 8개. 헬륨을 넣어야지. 었 헬륨이 좋지? 사람이 못 내려. 또 배고프면 유민지잖아. 그래서, 그 다음에, 월. 테이프 없어, 이제? 네, 내지 납치... 어, 거의 미흡해져야지. 거의 미흡해야 내가 지 어, 진짜. 삼사가 <laughs> <거의> 미육비를... <laughs> 있으니. 별빛이 내린다. 나야, 결혼해서 <laughs> 행복하게 잘 살자.